남구 대명 9동에 위기가구를 보듬고 이웃 간의 따뜻한 정을 나누기 위한 벽화가 조성돼 훈훈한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위기가구 한 집과 같은 골목에 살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자원봉사단체와 대학, 공공기관 등 5개 기관단체가 힘을 모았는데요. 우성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남구 대명동 골목에서 주민들과 봉사자들이 벽화 그리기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영남이공대 웹툰과 교수와 학생들이 밑그림을 그리고 봉사자와 주민들이 함께 색칠을 했는데, 고양이가 남구 대명동 일대를 탐험하는 내용으로 귀엽고 아기자기하게 꾸몄습니다. 벽화 그리기에는 영남이공대와 남구자원봉사센터, 대구공공시설관리공단, 한마음재능기부봉사단, 대명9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등 5개 기관단체와 동네 주민들이 동참했습니다. 이곳에 벽화골목을 조성한 건 위기가구와 이웃 주민들이 서로 이해하며 어울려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우리 주변에 지금 보시면은 소외된 위기 가구들은 보통 이 지역의 골칫거리나 문제로 인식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시선들이 쌓여서 이 위기 가구는 점점 더 어려운 상황에 놓여지게 되는데, 앞으로도 이웃들과 함께 더 많은 활동을 통해서 더욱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벽화를 함께 그리며 주민들은 위기가구가 동네의 골칫거리가 아니고 보듬어야 할 이웃임을 느끼게 됐고, 스스로 소외되고 고립됐던 위기가구 주민도 이웃들에게 마음을 열게 됐습니다.
위기 가구와 이웃이 함께 벽화를 그리고 색칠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정을 나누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화가 완성되고 이웃들이 함께 모여 완성된 벽화를 바라보며 함께 웃는 모습을 보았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도시 미관을 개선하는 벽화 그리기. 그 속에는 단절된 이웃의 정을 다시 이어주는 따뜻한 공동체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